안녕하세요. 신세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스위스 알프스 마을이 부럽지 않은 경관이 아름다운 곳에 위치한 토지로 전체 면적 구백사십팔 평, 남향의 집터 평당 육십만 원으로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매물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설악 아이씨에서 본토지까지 구 점 오 킬로미터, 서울 잠실에서 자동차로 약 오십 분 거리로 수도권 접근성이 좋은 곳에 위치하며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농막토지로 인기가 많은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여지듯 왕복 이 차선에서 개울가에 놓인 다리를 지나면 영상 우측으로 직사각형의 반듯한 모양의 토지가 주변 농지들과 전원주택들 사이에 널찍하게 자리하고 있는 본 토지의 모습입니다. 현재 본 토지는 밭으로 이용 중이며 주택 겸 창고로 사용했던 건물은 비어있는 상태의 모습입니다. 가평군 설악면 전원주택지 구백사십팔 평 매물 상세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토지의 내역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전입니다. 전체 면적 구백사십팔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에 해당되는 지역입니다. 남서향으로 완만한 경사의 평지인 토지입니다. 설악면 구백사십팔 평 전원주택지의 매매가격은 주변 시세 대비 매우 저렴하게 나온 평당 육십만 원입니다. 현장 영상을 통해서 주변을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 쪽에서 진입하면 바로 보여지는 개울가의 모습입니다. 수량도 풍부하고 맑고 깨끗한 냇가의 모습입니다. 본토지 위에 있는 주택 겸 창고로 사용했던 건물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오고 도로 안쪽으로 들어서면 시멘트로 포장된 농로와 길게 접해 있는 본토지의 현장 모습이 보여집니다. 본토지와 접해 있는 농로 쪽에서 바라본 본토지의 모습입니다.
본 토지의 위쪽에서 보여지는 주변 전망입니다. 스위스의 알프스가 부럽지 않은 조용한 푸른 숲 전망이 멋진 토지입니다. 완만하고 평탄한 토지로 전원주택지로 추천합니다. 마치 편안한 고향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주변 경관의 모습입니다. 가평군 설악면 전원주택지 구백사십팔 평 잘 보셨나요? 본 토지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상담 및 현장 답사를 통하여 물건의 가치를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꼼꼼히 확인하셔서 좋은 투자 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